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한국신재생서비스입니다. 최근 토지형 태양광 발전시설에 대해 도로 및 이격거리 등의 각종 규제가 생기면서 건축물 위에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하는 사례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기존 임야, 전, 답 등의 토지 위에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하려면 반드시 관련 자치단체로부터 그에 준하는 개발행위허가를 받아야 하는 것이 원칙이오나 공장, 창고, 축사, 버섯재배사 등 건축물 지붕 위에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하는 경우 이와 같은 복잡한 행정 절차가 필요치 않으므로 그에 따르는 시간과 비용을 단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건축물 위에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할 경우 토지형에 비해 높은 수익성을 보장받을 수 있는데요. 조금 쉽게 설명하자면 태양광 발전 사업의 수익은 태양광 발전소의 설치 형태 및 용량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만약 백 킬로와트급 태양광 발전소를 유휴부지인 건축물 위에 설치하면 규정에 따라 일 점 오 배의 REC 가중치가 적용이 되는 반면, 동일 시설 용량을 생산성이 있는 토지 위에 설치할 경우 일 점 이 배로 하향 적용이 되므로 토지형에 비해 건축물형 태양광 발전소의 수익률이 비교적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경기도 안성시 관내 인근에서 축사를 운영 중인 김모 씨는 지난해 삼월 당사를 통해 약 백오십 평 내외의 축사 지붕 위에 백 킬로와트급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하여 운영 중에 있습니다. 김 씨의 태양광 발전소에서는 연간 약 십삼만 천사백 킬로와트시 정도의 전력을 생산하였으며, 이를 바탕으로 연간 약 이천칠백만 원, 매월 이백삼십만 원 정도의 전력 판매 수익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태양광 발전소는 초기의 시설 구축을 위해서 다소 많은 비용이 들어가지만 전체 투자 비용의 대부분을 대출로 조달이 가능하다는 것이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초기 자본금이 부족해도 건물 담보 및 설정과 상관없이 개인 신용만으로도 시설비 대출이 가능합니다. 대출 이율은 연 삼 점 구 퍼센트 정도이며 시설비 전액 조달이 가능한 만큼 초기 비용 없이도 누구나 태양광 발전 사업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편 태양광 발전 사업은 본인 소유의 토지 및 건물 등 유휴부지 위에 태양광 발전소를 설치한 다음 여기서 생산되는 전기를 공기업인 한국전력공사 및 신재생에너지 공급 의무를 가지고 있는 대형 발전사에 판매하여 수익을 창출하는 사업입니다. 최근에는 저금리 시대의 안정적인 연금식 수익을 장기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은퇴를 앞두고 있는 시니어 투자자들의 노후 대책으로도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 주식회사 한국신재생서비스는 다년간의 시공 노하우와 그에 걸맞는 풍부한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복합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 전문기업입니다.
당사는 예비발전 사업주에게 가장 적합한 맞춤형 컨설팅을 시작으로 사전 현장 조사, 설계 및 인허가, 제품 수급, 준공 및 완공 후 자체 유지보수까지의 모든 과정을 원스톱 위탁 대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업계 유일 태양에너지 전시장을 정식 개관하여 태양광 모듈, 인버터, 접속반, 구조물, 기타 태양광 발전소 시공과 관련된 모든 기자재들을 저렴한 가격에 상설 판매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발전 사업의 모든 것은 저희 주식회사 한국신재생서비스를 문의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 회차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